아무튼 내가 이제 음주 브이로그를 할 거야. 술을 먹으면 뭐 시덥잖게 뭐 재밌는 얘기도 하지만 또 진지한 얘기도 하고, 근데 그 진지한 얘기들이 별로 다른 사람들도 공감을 아예 못할 이야기가 아니라고 나는 생각이 들거든.
응,
내가 사는 삶이. 그 사람들한테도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좀 힐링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, 이제 정보도 주는 거야.
응, 응,
뭐 용산에는 이런 술집이 뭐 두 개 있어요. 저는 오늘 여기 갔다 왔고 여기에 가격은 어떻고 뭐 이런 정보도 주면서 거기에 우리의 대화들도 딱 섞어서 딱 올리는 거지.
응, 응, 응.
오늘은 첫 번째야.
이제야?
용산편. Hi.
Hi.
<laughs> 너 이쁘게 입고 왔네?
언니가 요새 좀 이쁘게 하고 다니라 그래가지고 유지하려고.
어, 그러네? 그래, 유지해라 좀. <laughs> 생맥도 일단 한 잔 먹고 싶다, 약간.
생맥 너 먹고.
역시 <laughs> 생맥 취급 안 하시는 분.
한라산을 파는구나, 유일하게 소주를.
그러니까. 딱 이걸 바랬어.
그러게.
약간 테라스에서 딱 먹는 걸 바랬어.
어. 네가 그런 거 같았어.
어, 그치.
자꾸 테라스를 보내더라고.
어.
<laughs> 이거 쳐져 있어서 비 왔어도 좋았겠다.
그니까.
마스파.
근데 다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다.
어. 엉덩이.
엉덩이?
엉덩이가 있어. 허벅지 먹을래, 엉덩이?
허벅지 엉덩이?
허벅지 먹을래, 엉덩이 먹을래?
아, 나 엉덩이 좋아해.
엉덩이.
대낮 한라산.
다시마에다가 이거 덮여갖고 숙성시키는 애야.
어. 아, 이게 되게 뭉탁하다.
찐덕찐덕해.
아, 꼭 들려. 아.
그치?
어, 근데 맛있다. 아, 맛있어.
먹을만하지?
응. 와, 술이 깨는 것 같아.
정신이 빡.
<laughs>
한라산은 21도입니다, 여러분.
나 아직도 그거 기억해. 내가 누나 집 가서 되게 투명한 무언가를 마셨어.
뭐.
그래서 내가 누나한테 어, 누나 물 마셔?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나도 물 좀 줘 이랬는데 물? 물을 왜 마셔? 그래서 나 그거 보고 약간 속으로 약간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기겁.
목마르니? 흠칫.
헉.
<laughs>
한중 나온 거 맞지?
네, 그렇답니다.
<laughs> 모서리.
맛있는데?
근데 식감이 재밌지. 많이 먹고 싶지.
<laughs> 하나 더 시켜! 맛있다. 좋습니다. 5분 컷.
존나 모르겠어.
그 블로 거기가 재밌었던 이유가 생각보다 직원이 되게 많았거든? 엄청 막 우리 뭐 사랑해 이건 아니었는데
아,
그냥 각자의 삶을 살면서도
살면서도 약간 아 우리 술? 고 하고 막 갑자기 클럽 가고 기억나지?
재밌어. 그렇게 모인 게 잘 없었어.
맞아.
응.
나이 들면 들수록 이렇게 너무 많은 무리가 모이는 게 없지.
목살, 껍질, 우설.
그치, 맛있어.
네, 엉덩이 무릎 드릴게요.
두 개가 다른 거지?
달라.
이게 다 오케이. 계란 노른자지 이거?
응.
맛있네. 헐 맛있어.
밥 먹고
껍질 무조건 해야겠다.
아 맛있다. 헐 맛있어.
배부르게. 우리 또 뭐 먹으러 갈 건데.
아니.
아토피는 그때 아예 여드름만 너무 쳤으니까 그때 너무 세게 먹으니까.
너도 하루밖에 없는 휴일이 사실 금토보다 일요일이 난 더 중요하거든.
나도 휴일이 하루잖아?
근데
어.
그럼 이 하루가 너무 소중한 거야.
그 소중한
않아.
그러니까 나처럼 이
게 되게 좋지.
응, 더 소중해졌어.
상태이면은 이 상태.
그래서 좋아.
그러니까 근데 성장 호르몬 나더라고 하더라고.
휴일에 그거를 아낌없이 즐겁게 하려고 한다는 게 나는 그 시간 너무 나한테 소중하고
성장 호르몬.
그러니까
그거 외에 뭐가 중요한지 난 사실 모르겠어.
노화시키고
아, 맞는다고?
맞아, 맞아, 맞아.
이게 엔돌핀 같은 느낌이네.
진짜.
그거 그리고 더 그것 때문에 열심히 일하고.
경기 극복보다는 좀 약간
오!
응.
맞아.
근데 너무 약간 일본 아니 나는 그 자동화도
근데 가격이 비싸네.
그래서 되게 배가 안 고플 때 오기 정말 좋은 곳인 거야.
시켜놔. 그 계좌 믹스.
응.
배가 너무 고프면은 여길 먼저 오는 건 좀 비추다. 혹은 365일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분들, 근데 술은 먹고 싶다.
그건 나.
나. 여기는 한라산으로 갈까 그냥?
그래.
되게 좋지 않아? 근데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아.
응.
그래서 다이어트가 힘들어.
안 됐다고요.
5시 49분이라고.
혼자 있는 시간이 하루에 정말 필요해.
아, 혼자 있는 시간 너무 필요하지. 누구나.
근데 그게 난 매일 필요해.
연애할 때도 필요하고. 옛날에는 너무너무 자주 보는 게 좋았다? 이게 좀 시간이 지나고 연애를 몇 번 해보고 하다 보니까 그 사람과 만나는 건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지만 그냥 나의 혼자만의 시간도 너무나도 필요하다라는 거를 너무 알지, 지금은.
그리고 그 떨어져 있을 때도 막 보기 싫어서 질려서 그런 게 아니라 좀 그 애틋한 시간도 필요한 거잖아.
맞아, 맞아. 근데 사실 나는 옛날에는 내가 그게 서운한 편이었어.
보고 싶어 하고. 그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됐어. 자기를 가꾸는 시간은 네가 없을 때 필요한 거고
맞아, 그걸 알았어.
그렇다고 해서 그리워하지 않는 건 아니거든.
그러니까 그걸 몰라서 바보같이. 아유, 바보. 아유. 진짜 이 일요일이 이렇게 소중해졌을 줄이야. 그래서 사실 지금 뭔가 어쨌든 내 삶에 있어서 너무 복잡하게 생각 안 하고 있거든?
아, 그거 되게 그냥 버려지는 시간이 아니야.
어, 아닐까?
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는 나는 어쨌든 간에 되게 쓰여지고 있었거든. 나 일주일 열심히 일했으니까 하루 쉬는 거에 대한 거가 내가 지금 쉬어도 되나? 이게 아니라 나는 오늘 완전 쉴 거야.
맞아.
어.
근데 그게 나는 처음이니까. 그래서 지금 이 좋아.
응.
알코올 and 니코틴. I want it, I need it right now.
오늘 어떠셨어요, 오늘?
즐거웠어.
<laughs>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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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맨정신은 너무나 버거워.
연락해. 밤이라고 했잖아. 근데 뭐 아직 뭐 완전히 뭐 그거 된 건 아니지만.
그럼 넌 양껏 네 양껏만 먹으면
데킬라는 벌써 세 잔이 흐르고 흐린 하늘 다 들어가는 시가렛.
앞에 나무.
끝이 없는 술자리는 이어져 가고.